아니, 선생님이 갑자기 돌변해가지고 <laughs> 갑자기
네. 제가 오랜만에 마음에 드는 스타일을 찾아서요.
맨날 점잖은 선생님만 보다가 모자도 삐뚤게 쓰지 않나.
모자를 삐뚤게 쓴 건 저도 제대로 쓰고 싶었지만 안 들어가서 이렇게 쓴 거랍니다. 제가 제대로 된 분 만났습니다. 오시죠. 보니까 보통 카우보이가 아닌 것 같은데요. 말 타고 오셨죠?
시대에 맞춰서 승용차를 타고 왔습니다.
<laughs> 승용차 타고 오셨다고요? 뭐 하는 분 같으세요?
한번 맞춰보시죠.
서부의 사나이 같아요. 서부의 사나이.
맞습니다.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짜잔!
그림 그리는, 미술 그리는 사람.
미술?
선생님인데
미술 선생님입니다.
미술 선생.
교사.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아, 미술 교사님.
예.
멋지게 하고 오셨는데 뭔가 오늘 잘못 찾아오신 것 같아요.
예. 왜요?
제일 싫어하는 게 미술이에요.
어떻게 하필이면 제일 싫어하는 과목을 맡아 오셨어요.
그러니까 말이죠.
아니요.
네.
그런데 참 재밌는 거는요. 제가 함께 수업을 하게 되면은
네.
네.
정말로 신기하게도 많은 사람들이 이 수업에 쏙 빠지면서 그림 그리는 수업이 아니라 미술을 찾아가는 수업, 부자가 되는 수업, 복을 받는 미술 시간이라는 걸 알게 될 거예요.
아,
그래서 그 수업 시간을 오늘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아, 네.
저와 함께 가자. 뿜뿜 한번 해보시죠. 시작.
가자.
가자!
가자.
뿜뿜. 좋습니다. <laughs> 우리나라의 전통 그림 한국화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한국화가 중에서 제일 유명하신 분이 한 분 계신데 김홍도라고 하시는 분 아시나요?
들어보기는 했는데, 홍도라고.
들어보셨어요?
홍도야 울지 마라.
동도야
노래
울지
우지 마라.
만들어가지고.
마라, 홍도야 울지 마라. 그 노래의 홍도 말씀이시죠?
네.
땡, 틀렸습니다.
아, 예. 틀렸어요?
<laughs> 그 홍도하고 조금 다른 홍도예요.
달라요?
자, 김홍도는 쉽게 설명을 드리면은 조선시대 519년 역사를 통틀어서 가장 위대한 화가, 이렇게 보시면 돼요. 김홍도가 그렸던 대표적인 그림이 바로 씨름도입니다. 5월 5일 날 하면 생각나는 단어?
네. 5월 단인날.
단어,
단오제.
네.
단오제 때 남자들은 뭘 하죠?
5월 단인제. 네.
씨름을 하는 풍경이에요.
여자들은 그네 타는.
그네 타고 빙고.
널뛰고, 그날은.
예.
실제로 그네 타고 널 뛰셨어요?
그렇죠. 참깨잎 따다가, 예, 따다가 물에다 이렇게 따뜻하게 놔둬.
참깨잎? 네.
그러면 그 물로 머리를 감으면 머리끼리 곱다고.
그래서 우리 양방자 모범생 머릿결이 아직도 이렇게 좋은 게.
김홍도 선생님께서 씨름하는 장면과 그다음에 양반과 그다음에 상민들이 함께 어울려서 씨름하는 장면을 딱 하니 그려놨어요.
예.
근데 참 재밌는 거는 왼쪽 사람과 오른쪽 사람 중에서 누가 양반이고 누가 상민일까요? 힌트를 드리면은 오른쪽에 계신 분은 댄님을 하고 있고 왼쪽에 살짝 들린 사람은 무릎에 매듭을 하고 있어요.
갯님 맨 사람이 양반 같아요.
저쪽이 왼쪽 사람이 아닌가 싶은데 나는.
양반은 좀 잘 먹으니까 좀 이렇게 좀 살도 찌고 이렇게 덩치도 크지 않.
아니야. 잘 먹는 게 아니라 저거는 기술로 하는 거라서.
네.
그렇죠. 오른쪽 발을 보시면 여기에 무릎에 매듭이 있죠.
네.
무릎에 매듭을 갖고 있는 사람을 행전이라고 해요.
예.
행전을 찬 사람은 양반만 찰 수 있는 신분적 표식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예. 맞아요.
자, 그러면은 들린 사람이
들린 사람이
들린 사람이
양반이 된 거죠. 그래서 양방자 학습자님이 정답을 맞추셨습니다.
양반이에요. 예. 예.
양반이 들렸는데 상민이 양반을 들고 있어요.
네. 네.
자, 분명히 한쪽으로 넘어질 거예요.
네.
양반이 왼쪽으로 넘어질까요? 오른쪽으로 넘어질까요?
저쪽으로 넘길 것 같아요.
자, 나는 왼쪽으로 넘어진다.
아니요, 이쪽으로 당겨.
이쪽으로.
예, 오른쪽으로.
정답은
정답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정답은
오른쪽으로 넘어집니다.
맞아. 오른쪽에 탁 당기니까 오른쪽으로 넘어지지.
이야. 기술을 걸었는데 안 넘어가기 위해서 여기에 보시면 다리가 나와 있죠.
예. 예, 예.
다리로 브레이크를 딱 거니까 반대편으로 제치는 거예요. 그래서 왼쪽이 아니라 오른쪽으로 넘어지게 된다라는 결론인데, 교수님 그걸 어떻게 아세요?
맞아요.
보시면 이 두 사람을 보세요. 자, <laughs> 학습자님들 잘 보시면 이 두 사람이 어떻게 하고 있는 장면이죠?
앞에 사람이 옆으로 이렇게 왔네. 이렇게 비스듬하게.
그렇죠. 몸이 뒤로 제껴졌죠? 입이 벌어졌다는 것은 다급한 신호라는 뜻이에요. 이 두 사람이 씨름하다가 어느 쪽으로? 자기 쪽으로 넘어졌다라고 하는 몸의 반응인 거죠. 그래서 정답은 우리 양방자 학습자님이 정답을 맞추었습니다. 이 그림은 신윤복의 월하정인도라고 하는 그림이에요. 조선시대도 연애를 했어요.
아.
숨어서 하는, 몰래 하는 연애. 예, 그래서 달빛 아래에 두 남녀가 몰래 사랑을 하는 그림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선시대는 남자가 여자에게 약간 밀고 당기는 밀당 같은 멘트를 남겼는데 어떤 멘트를 남겼을까요?
아, 나는 밀당한 연애를 안 해봐가지고.
아이고, 그러셨구나.
응.
조선시대에는 이런 이야기를 하셨대요. 남자가 여자 꼬실 때 오늘 밤 나랑 배꽃이나 따라갈래요?
밤에 무슨 배꽃이에요?
그러니까요. 이 배꽃이 뭐냐면요, 배꼽의 은유예요.
아,
배꼽을 딴다는 뜻은 너 배꼽 보고 싶다 이런 뜻이에요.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예.
은큼하네.
엉큼하죠? 그랬을 때 여자의 멘트는 또 뭐라고 나왔을까요?
아니 되옵니다.
아니 되옵니다. <laughs> 그날 밤 그 사가 안 이루어지는데 괜찮겠습니까?
밀당한다며요. 다음 나중에 또 할 수도 있잖아요.
밀당이죠. 여자는 이렇게 말을 해요. 어데요 라고 이야기해요.
아, 안 돼.
어데요 라고 하는 뜻은 따라간다는 뜻이에요? 안 따라간다는 뜻일까요?
어때요?
따라간다는 뜻이겠.
따라간다는 뜻이에요. 정답이에요. 김우덕 학습자님이 와주셨습니다. 박수 한번 해주세요. 발끝이 어디를 향하고 있죠?
남자 쪽으로,
안쪽이래.
그렇죠.
안쪽.
안쪽이래.
남자를 향하고 있죠.
예, 안쪽이래.
나는 말은 못해도 당신을 따라갈게.
아, 몸으로.
몸으로 따라갈게 하는 몸의 메시지예요.
발을 옮겼잖아요.
그래, 발을 옮겼잖아요. 따라가겠다는 뜻이죠.
예, 예.
이야기로 이렇게 가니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벌써 빠져드셨어요.
네.
들은 게 재미는 있네요.
재미는 있어요?
예, 예.
재미는 있죠.
그리는 것만 아니면 재미있게 말해주시면 돼요.
요 작품의 제목이 황묘 농접도라고 하는 그림이에요. 노란색 고양이가 황묘라고 해요. 농접이라는 것은 농자가 희롱하다는 뜻이에요.
아, 나비를.
무엇을 희롱할까요? 나비를 희롱하는 그림이에요. 자식들이 부모님이 나이 61세 회갑이 되셨어요.
네.
회갑이 돼서 선물을 해드려야 되는데 어떤 선물을 할까 고민을 하다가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시는 게 제일 큰 선물이겠죠. 그래서 이 그림을 자식들이 누구에게? 부모님에게 선물을 드린다는 의미에서 그린 거예요. 그래서 이 그림 속에는 장수와 그다음에 건강과 오래오래 사세요라고 하는 의미를
오래 사시라고, 장수하라고.
장수라고.
담겨져 있습니다. 그거는 제가 나중에 그림 그릴 때 하나하나 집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네.
갑자기 대답이
아이고, 그거 그리려고 했는데.
<laughs> 이 그림을 같이 그려볼게요 하는 순간부터 대답이 약간 작아지셨어요.
아.
그림만 안 그리면 다 좋을 텐데.
얘기만 하시라고 그래요.
응.
얘기만 하시라고 그래요?
자,
그러면 그림 그리면 너무 부담스러우니까 OX 퀴즈 하나 풀고 가실게요.
예.
속았어요. 이거 들어보세요.
씨름을 그린 화가의 이름은 이홍도다. 하나 맞으면 O,
이용도 또, 누구 또 있었어? 둘 했었어?
틀리면 X.
둘 했었어?
아니요, 근데 이게 문제가 조금 선생님께서 약간 꼬우셨어요.
<laughs> 그런 게.
네. 김홍도, 아이고.
알았어요.
알았어. 저 안 가르쳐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둘, 셋, 짠! 정답이었습니다.
정답!
신윤복이라고 하는 화가가 달빛 아래에 그린 그림의 제목이 월하정인도다.
월화, 정인도다.
맞으면 O, 틀리면 X입니다.
월화,
월하정인도. 하나, 둘, 셋.
오요.
O입니다. 정답입니다.
<laughs> 오요, 오요.
우와, 이거는 좋아하실 만합니다. 우와, 어떻게 하셨어요? 아, 찍었어요.
고양이 그림은 사랑을 상징한다. 고양이 그림이 사랑을 상징한다. 이게 맞으면 O, 틀리면 X입니다.
사람을 상징한다.
자, 하나, 둘, 셋.
고양이가 사랑을 상징한다.
셋, 오다.
정답이다. 아까 제가 회갑 때
예.
네.
부모님이 오래 사시기를 기원하는 의미로 이 그림을 선물로 드린다 그랬죠?
예, 예. 네.
그래서 회갑에서 10년 더 살면 70이 고희년이 되잖아요. 원래 고양이가 나이로 70을 뜻합니다. 요 나비는 80을 뜻해요. 그래서 부모님의 사랑이 오랫동안 70까지 80까지 넘치도록 사세요라고 하는 자식의 마음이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사랑이 맞죠?
사랑.
정답입니다.
건강하면 돼, 건강. 건강하게 살아.
와우.
짠!
오! 이야. 김후덕 학습자분 그림을 보시면요, 컬러가 투톤으로 들어가 있어요. 짙은 핑크색하고 그다음에 황색하고 들어갔는데 정말 깜짝 놀란 게 요 색깔을 가지고 그림을 그리시는 분들이 갖고 있는 내면의 에너지가 엄청 밝은 분들이에요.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란 거예요. 보통 이런 색깔 선택을 잘 안 하시는데 그만큼 김후덕 학습자분께서 갖고 계시는 긍정의 에너지가 그림 속으로 보여지는 것 같아요. 와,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어우, 정말 대단합니다.
원하다, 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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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해.
와. 새로운 재능의 발견이에요. 그리고 우리 양방자 선생님의 그림의 터치가 선이 살아있어요. 그러니까 생태적인 묘사가 너무 꼼꼼하게 잘 돼 있는 거예요. 관찰력이 뛰어나시고 침착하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그림 속에서 다 보여져요. 그래서 정말 두 분의 그림이 너무나 감동적인 그림인데 우리 MC 선생님은 넘어오시면은 큰 시가 있어가지고 <laughs>
이 그림은 어떤 문제가 있는 마음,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이런 그림을 그릴까요, 선생님?
빨리 완성을 해야 되겠다 <laughs> 라는 생각을 그림 그렸는데 가장 일반적인 모습이에요. 일반적인 모습이고 그 다음에 이제 예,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laughs> 그림도 너무 잘 그리셨고 해서 제가 오늘 선물로 제가 직접 그려서 가지고 온 선물을 한 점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아, 감사합니다.
자, 우리 김호덕 학습자분, 그리고 우리 양방자
아, 감사합니다. 아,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학습자분. 자, 그림을 보시면은 영산홍이에요.
영산호.
영산홍의 꽃말이 사랑이에요.
아, 아, 그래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그림 공부한 내용들이 결국에는 사랑이잖아요.
영산호. 네.
그래서 사랑을 가슴속에 품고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시라고 하는 의미에서 제가 직접 그린 겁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와. 우리 김성삼 선생님께 다시 한번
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가자, 뿜뿜, 모범생 뿜뿜. 유튜브 성인문해교실 모범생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전국의 모든 문해학습자를 응원합니다. 뿜뿜!
To never forget you, just one single touch got me wonderstruck.